Yeah, I'm kicking my shoes off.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저는 농업정책과 맹아란.
축산유통과의 박창길입니다.
오늘은 부안의 자랑거리인 여성 CEO 대표님들을 만나볼 건데요.
지금 오늘 저희가 가려는 곳들이 부안에서도 유명하지만 전국적으로 유명한 곳이라서 정말 많이 기대가 됩니다.
네.
한번 가보실까요?
네, 고고!
고!
Get up, friends, put your phone down. Let's chase the sun today. You know there's nothing in our way.
치유정원 체험카페 포레도의 함은미 대표님을 소개합니다.
<laughs> 안녕하세요. 네.
반갑습니다. 처음 가본 사람은 있어도 한 번만 가본 사람은 없다고 명성이 자자합니다. 여기 포레도는 어떤 곳인가요?
네, 포레도는 공기 정화 온실입니다. 공기를 정화하는 식물들을 가지고 이렇게 온실 체험학습장, 온실 카페를 만들게 됐습니다.
포레도에 함께 사는 가족들이 우리가 상상할 수 없을 만큼 많다고 하던데 어느 정도의 대가족들이길래 그런 소문이 도는 걸까요?
지금 포레도에는 공기를 정화시키는 식물들이 한 100여 종 있고요. 속에서 살고 있는 그런 뿌리에서 살고 있는 그런 미생물들, 그리고 이 정원을 관리하는 다 많은 가드너들끼리 합치면 저희가 정말 대가족인 것 같아요.
그럼 내 인생의 치유정원이란 어떤 의미인지 5글자로 표현해 주신다면?
다섯 글자. 나다운
나다운
인생?
인생.
나다운 인생. 뭔가 좀 와닿는 게 있는 것 같아요.
혹시 설명을 해주실 수 있을까요?
네.
우리가 자연스러운 호흡을 할 때 바로 나다워질 수 있는 건데, 이 치유정원을 꾸밀 때도 제가 좋아하는 것들을 다 집어넣었어요.
음.
사람들이 여기에서 오셨을 때 체험학습을 통해서 이 공간에서 가장 나다워지는 것 같아요. 그게 치유고 그런 것들이 많은 사람들도 다시 회복되셨으면 좋겠어요.
음.
네, 저희 이제 마지막으로 퀴즈 하나 드릴 건데.
네. 대표님 이름이 함은미 대표님이시니까 함키즈.
그러니까
Yes!
아, <laughs>
네, 문제 내주세요.
네, 문제 내드리겠습니다. 최근 코로나19 확산으로 실내 생활이 크게 증가한 가운데 실내 공간에 식물을 소품 촬영하는 이 단어가 뜨고 있습니다. 식물을 활용한 인테리어를 의미하는 이 단어는 무엇일까요? 아, 힌트는 5글자입니다. 네, 식물과 인테리어의 합성어입니다.
플랜테리어.
플랜테리어. 정답입니다. <laughs>
네, 저희 상품은 저희 부안 로컬푸드에서 저희가 준비해온
아, 정말요? 이거 다 줘요? <gasps> 우와.
아, 네, 이 박스
상품입니다.
아, 정말요?
전체를 네, 드립니다.
네, 이게
우와.
지금까지 치유정원 체험카페 포레도 함은미 대표님을 모시고 인터뷰를 해봤는데요. 대표님 오늘 나와주셔서 정말 감사드리고요. 네, 상품 획득하신 거 정말 축하드립니다.
감사합니다. 네. 믿음아 사랑아, 간식 먹자. <laughs>
<laughs>
슬지제빵소?
곰소염전의 작은 카페 슬지제빵소의 김슬지 대표님을 소개합니다. 와, 안녕하세요. 대한민국 사람들이 좋아하는 단어가 바로 원조인데요. 이제 하루에도 몇 개씩 늘어나는 게 카페가 아닌가 싶은데 찐빵 카페는 처음인 것 같아요. 그래서 어떻게 찐빵 카페를 열 생각을 하셨나요?
찐빵을 만든 지가 20년 정도 됐거든요. 저희가 부모님께서부터 찐빵 만들기 시작해서 제가 지금 이대로 이어온 지 8년째 돼가는데 이게 조금 젊은 사람들한테 이 찐빵이라는 아이템이 좀 가까이 어떻게 갈 수 있을까를 고민했을 때 그걸 접목을 해보자라고 해서 시작을 했던 것 같아요.
아버님께서 3남매 중에 대표님 이름으로 찐빵집 이름을 지은 뭐 특별한 이유라도 있을까요?
제가 둘째 딸인데 제 이름만 한글이에요. 슬기롭고 지혜롭게 커라라는 저희 아버지께서 더 애정가는 이름을 <laughs> 사용하신 것 같아요.
마지막으로 찐빵은 내 인생에 어떤 의미인지 5글자로 표현해 주셔야 되거든요.
일단은 저에게 <laughs> 네, 눈물 젖은 빵입니다.
눈물 젖은 빵.
아, 눈물 젖은 빵.
네, 마지막으로 퀴즈입니다.
슬기스.
<laughs>
네, 지역 관련 퀴즈로 문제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부안군의 지명 중 과거 소금을 땡땡이라고 부른 데서 유래한다는 설과 땡땡 일대의 해안 형태가 곰처럼 생겼고 작은 소가 존재한다는 데서 유래했다는 설이 있습니다. 지금까지도 천일염과 젓갈이 유명한 이 지역의 이름은 무엇일까요?
너무 어려운데요.
아, 그쵸. 네, 너무 어려워서 저도
어떡하죠? 너무 어려워서
어떡하죠? 저희 상품이 너무 좋은 게
네.
꾸러미 못 받을 것 같아요.
있는데.
너무 어려워서.
<laughs> 네.
곰소?
아, 곰소라고 대답해 주셨는데 정답은 곰소 정답입니다.
뭐 아닌가요?
<laughs>
네.
와!
저희 안심 농산물의 꾸러미입니다.
오! 와, 엄청 묵직하다.
네.
네, 부안 로컬푸드에서 꾸러미입니다.
와, 너무 감사합니다.
네.
이거 다 했어.
저희 빼빼로데이가 또 근접해 있으니까 빼빼로도 하나 고르시면 네, 드릴게요.
네. 아, 진짜요? 빠빼로 하나 주시는 거예요?
네.
지금까지 슬지네 제빵소의 김슬지 대표님과 함께 해봤는데요. 일단 상품 받으신 거 정말 축하드리고요.
네, 감사합니다.
축하드립니다.
잘
네.
네,
먹겠습니다.
네.
빼빼로도 꼭.
저희 어머니가 무척 좋아하셔요.
<laughs> 대표님보다 어머님이 좀 더, 예.
<laughs> 아, 네, 냉장고가 가득 찰 것 같아서 너무 감사합니다.
네.
잘 먹겠습니다.
아, 예, 네, 오늘 바쁘신 와중에 저희 인터뷰 촬영해 주셔서 정말 감사드리고요.
네. 아, 아닙니다.
네, 저희는 또 다음 장소로 이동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조심하세요.
안녕.
안녕.
이렇게 공기 좋고 분위기 좋은 곳에 이레농원 대표님, 박연미 대표님을 모시겠습니다. 와!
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대표님, 뽕디 이레농원이 이름이 너무 어렵지 않나 싶은데 무슨 뜻일까요?
네, 뽕디는 뽕나무의 뽕자와 오디의 디자를 합쳐서 뽕디가 됐고요.
뽕디. 네.
이레농원은 이제 7번째 날이라는 뜻으로 좀 놀다가라는 뜻으로 뽕나무와 오디 속에서 좀 재밌게 놀아보자 라는 뜻으로 만들었습니다.
최근 라이브 상거래가 유행 중인데 자신이 키운 부안의 유기농 뽕나무를 나가서 판매하신다면 어떻게 소개하실지 즉석에서 시범 한번 보여주실 수 있으실까요?
네. 청정한 부안 변산반도에서 뽕나무를 키우고 있는 박연미입니다. 아름다운 자연 속에서 아주 좋은 체험과 힐링과 또 이렇게 불멍도 같이 할 수 있는 체험들이 가득하고요. 유기농 뽕나무로 키운 많은 제품들이 있습니다. 오셔서 구경하고 가세요.
박연민 대표님께 뽕나무는 어떤 의미인지 5글자로 표현해 주신다면요?
뽕 따러 가세! 인생 항상 뽕 따는 것처럼 뭔가 얻을 수 있는 인생이 됐으면 좋겠다.
네. 진짜 이레농원에 오시면 뽕도 뽑고 가시고 뽕도 한번 따로 오시면 아주 아주 좋을 것 같습니다.
네. 네.
저희 퀴즈가 남아있죠?
네.
오.
양퀴?
연퀴즈.
오케이.
오케이. <laughs> 네. 문제 드리겠습니다. 부안은 전남 강진과 함께 땡땡이 전성기를 구가하던 곳이자 가마터가 남아있는 유천리에 들어선 부안 땡땡박물관은 아름다운 비색을 뽐내는 800여 년 전의 이것들을 만나볼 수 있는 특별한 공간인데요. 화려한 듯 소박한 고려인의 청취가 담긴 이것은 무엇일까요?
자, 여러분들이 밟고 있는 이 땅이 유천리 도요지입니다.
네. 그렇죠.
지금 땅 파면 이게 나올 수 있어요.
정말요?
네.
이따가 네, 끝나고 한번 파보고 가도 괜찮을 것 같아요.
그럼 저는 지금 땅을 파보겠습니다. <laughs> 네.
바로 청자입니다.
아, 정답을 청자로 말씀해 주셨는데, 아, 정답 청자 맞습니다.
네.
<laughs> 네.
저희 부안 로컬푸드에서 이제 저희가 꾸러미를 만들었거든요.
네.
정말.
저희 것도 있어요.
네, 맞아요. 대표님 거요. <laughs>
지금까지 뽕디이레 농원의 박연미 대표님을 모시고 인터뷰 진행해봤는데요. 인터뷰 참가해 주셔서 너무 감사드리고요. 마지막으로 상품 받으셨는데 소감 한마디 말씀해 주세요.
네.
아이고, 네.
잘 먹고요. 오늘 청년 캠프 하는 날인데 아이들과 함께, 청년들과 함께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네. 예, 의미 있는 상품이 될 것 같습니다.
네.
네.
네, 지금까지 자랑스러운 부안의 여성 대표님들을 만나봤는데요.
각자 자리에서 최선을 다하는 이런 대표님들 때문에 저희 부안의 내일이 좀 더 밝지 않나 싶습니다.
다음에 만나요. <laughs>
<laughs> 저희 다음에 만날 수 있나?
여성이 끝입니다.
자, 다음에 청년 갑시다. 청년.
아, 정녕,
청년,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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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다음에 또 만나요.
다음에 또 만나요. 안녕.
안녕.